헤헤, 빨리 우주선을 만들어서 내가 살던 별로 돌아가야지. 우선 여기를 이렇게 접고, 아하, 이렇게, Yes! 돌돌 말아, 돌돌 말아. 이렇게 돌돌 말아서, 오케이. 어허, 기둥 완성! 요, 이번에는, 오, 이렇게 접어야겠군. 헉. 이번엔 세모난 기둥. 고! 호호! 좋았어. 완성을 했으니까 이제 합체 시작! 하하, 이제 다 만들어졌으니까 내가 탈 수 있게 가져라. 뿅! 오! 우와, 진짜 멋있군. 빨리 내가 살던 별로 돌아가야지.
디비딥 디비딥 외계인을 보면 디비딥 안녕 인사.
멋있다. 아, 안녕.
누구세요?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랑 생김새가 다른데? 혹시 지구인?
이상한데. 설마 외계인?
으아, 도망가자!
어디가? 같이 가! 잡았다!
아우, 참, 이것 좀 놓으라고! 나는 빨리 이 우주선을 타고 내가 살던 별로 가야 된다고.
별?
어?
너가 어디 살길래 이 우주선을 타?
아우, 내가 살던 곳은 말이지. 저 멀리 반짝반짝 노랑노랑 별이라고.
노랑 노랑 별?
응.
그게 뭔데?
아우, 정말 나는 너처럼 지구에서 살지 않는다고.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지구에 안 살아. 나 우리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같이 살아.
뭐라고? <laughs> 잠깐! 친구들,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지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요? 그럼 지금부터 외계인 엘리가 지구에 대해서 쉽게 설명해 줄게요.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지구는 말이죠. 넓은 우주 속에 있는 별들 중에 하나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숨을 쉴 수 있는 공기도 있고요. 그리고 꿀떡꿀떡꿀떡꿀떡꿀떡 이렇게 마실 수 있는 물도 있는 별이랍니다. 물과 공기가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사는 건 물론이고 예쁜 강아지, <laughs> 동물, 식물들도 살고 있답니다. 어? 뭐라고요? 혹시 다른 별에도 동물과 식물들이 살고 있냐고요? <laughs> 그거는 외계인 엘리도 잘 몰라요. 우주는 너무 넓어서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아주 많거든요. <laughs>
아, 그렇구나.
혹시 꼬마캐리, 그럼 내가 지구와 관련 있는 재미난 이야기 하나 해줄까?
뭔데, 뭔데, 뭔데?
<laughs> 오늘이 무슨 요일이게?
오늘은 목요일. 내가 그것도 모를 줄 알고?
오, 그럼 내일은?
내일은 금요일, 그 다음 날은 토요일, 또 그 다음 날은 일요일. 나 이거 다 안다고.
오, 그럼 너 혹시 너가 알고 있는 그 요일이 우주와 관련 있는 것도 알고 있어?
아니? 헉, 설마 외계인이 요일을 만든 거야?
어? 그건 아니고. 저거 저거 보여?
나 뭐야?
태양이랑 나란히 있는 거. 태양으로부터 하나, 둘, 셋, 세 번째 있는 게 바로 너가 살고 있는 지구야, 지구.
아, 저게 지구구나. 그럼 다른 거는 뭐라고 불러?
다른 거? 다른 거는 말이지, 바로 행성이라고 해.
그러면 엘리, 저기 저 조그만한 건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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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저거, 저거.
응.
저거는 너가 지구에서 밤에 볼 수 있는 달이라고 하는 거야.
아, 저게 달이구나. 엄청 신기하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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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엘리 외계인, 내가 아는 것보다 태양은 엄청 크고 지구는 생각보다 작다.
그렇지? 이히히.
그리고 내가 아는 것보다 행성이 엄청 많다.
그럼 지금부터 엘리 외계인이 태양부터 행성 이름을 순서대로 너한테 알려줄게.
좋아.
먼저 태양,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 있지.
응? 응?
<laughs> 이 행성들은 말이지, 태양을 중심으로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이렇게 도는데 이걸 바로 태양계 행성이라고 하는 거지.
오, 빙글빙글. 오, 엄청 멋지다.
그리고 너 이거 봐봐. 저기 행성 잘 보면 앞 글자가 요일이랑 비슷한 것들을 너가 볼 수가 있을 거야.
응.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진짜 신기하다.
그럼.
근데 엘리 외계인, 엘리 외계인 거짓말쟁이네.
왜? 너? 내가 언제? 내 왜?
월요일이랑 일요일이랑 없잖아.
아이, 그건 말이지. 한문으로 쓰면 돼.
자, 봐. 달은 달, 월, 그리고 태양은 날, 일. 그래서 우리가 아는 일주일이 되는 거라고.
오, 진짜 신기하다. <laughs> 엘리 외계인, 나 우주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어졌어.
<laughs> 오, 좋았어. 그럼 날 따라해. 우와.
우와.
좋았어. 그럼 이 우주선을 타고 한번 우주 여행을 시작해 볼까?
좋아.
하나, 둘, 셋, 점프!
나도 하나, 둘, 셋, 점프!
노랑노랑 별까지 가려면 아직 한참 남았으니까 잠자, 잠자. <laughs> 응.
엘리 외계인아, 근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가 하나 있거든? 잘 들어봐봐.
그래, 불러봐봐.
응? 동그란 달, 동그란 지구, 달에는 토끼가 산다던데.
얼쑤!
진짜야?
아, 어? 달에 토끼가?
응, 내가 읽은 동화책에서는 토끼가 달에서 이렇게 방아를 찢는다고 했거든.
어.
나 그래서 말인데, 나 달에 가서 토끼한테 인사해주고 싶어.
어? 너? 달에?
응.
그럼 알겠어. 노랑노랑 별 말고 우리 달로 한번 가보자.
좋아. 도착!
도착!
<laughs> 토끼 만나러 가야지, 토끼야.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 친구들, 우주 탐험을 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외계인 엘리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우주에서 입어야 할 것들은 1번 모자, 2번 헬멧. 정답은 뭘까요?
달에 놀러 가는 거니까 예쁜 모자 1번.
땡! 정답은 2번 헬멧입니다. 우주는 우리가 지구에서 마실 수 있는 공기가 없기 때문에 이 특별한 헬멧을 써야 한다고요. 그럼 이어서 두 번째 문제. 우주에서는 1번, 2번 중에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둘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까 1번이 틀렸으니까 2번.
딩동댕! 우주는 공기와 물이 없기 때문에 더울 때는 너무 덥고 추울 때는 너무 추워요. 그리고 행성 조각들이 둥둥 떠다니기 때문에 아주 튼튼한 우주복을 입어야 한다고요. 이 우주복을 입으면 그 안에서 우와, 숨도 쉴 수 있거든요.
어떡하지?
어?
나는 우주복 안 챙겨왔는데. 나 그러면 달에 못 가는 거야?
네, 그럴 줄 알고 내가 이 특별한 알약을 준비했지.
<laughs> 우와!
자, 어서 먹어.
고마워. <laughs>
<laughs> 좋았어. 그럼 우리 빨리 내려볼까?
좋아?
응?
동그란 달. 아니야?
아?
엘리 외계인.
어.
있잖아, 내가 달을 봤을 때는 이렇게 동그란 달도 있고 손톱처럼 이렇게 얇은 달도 있는데 달은 가만히 모양이 변하지를 않네.
어. 어. 뭐? 에휴, 잠깐! 친구들이 생각하고 있는 달의 모양은 어떤 모양인가요? 엘리 외계인이 우리 친구들에게 쉽게 설명하기 위해 바로 이 전구와 작은 공을 준비했습니다. 이 전구는 태양, 이 작은 공은 달, 엘리 외계인은 지구가 되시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험을 시작해볼까요? 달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해요. 그래서 태양이 비추는 곳만 밝게 보이고 어두운 부분은 보이지 않죠. 그런데 왜 달의 모양이 변하냐고요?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요. 그래서 달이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 지구에서 보이는 달의 모양이 다른 거죠. 하하. <laughs> 꼬마캐리, 너 혹시 달의 생김새마다 이름이 다른 거 알고 있어?
나는 보름달이랑 초승달밖에 모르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헤이, 그럼 지금부터 내가 알려주지. 이렇게 왼쪽 반만 보이는 건 하얀 달, 왼손으로 오므린 모양의 금음달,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삭, 오른손으로 오므린 모양의 초승달, 달의 오른쪽 반만 보이는 건 상현달, 달이 동그랗게 다 보이면 보름달.
아, 이 손톱만한 달은 다 초승달인 줄 알았는데 모양에 따라서 방향에 따라서 이름이 다 다르구나.
그럼 그럼. <laughs>
근데 왜 토끼가 안 보이지? 나 토끼가 만들어준 떡 먹고 싶은데.
꼬마캐리, 실은 달을 멀리 봤을 때 저 낮고 어두운 부분이 꼭 토끼처럼 생겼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이야기야, 이야기.
이야기?
저기 낮고 어두운 부분을 그래서 달의 바다라고 하는 거야.
아, 달의 바다. 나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그렇지? <laughs>
근데 좀 아쉽다. 토끼가 만들어준 맛있는 떡 먹고 싶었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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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됐다.
우리 빨리 우주선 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나 토끼한테 인사도 못했는데.
아우, 빨리 와, 빨리.
토끼야! 토끼야!
친구들, 그럼 지금부터 엘리와 함께 오늘 배워본 내용들을 정리해볼까요? 태양계는 여러 행성들이 있어요. 태양을 시작으로 세 번째 있는 이 행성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랍니다. 지구에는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는 공기도 있고요. 마실 수 있는 물도 있답니다. 그럼 우리 지금부터 태양계의 행성을 순서대로 이야기해볼까요? 태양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그리고 해왕성. 와우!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주는 지금처럼 숨을 쉴 수 있는 공기가 없어요. 더울 때는 엄청 덥고 추울 때는 엄청 추워요. 그리고 중력이 없기 때문에 행성 조각들이 둥둥둥둥 떠다닐 수 있어요. 이런 위험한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주에서는 꼭 우주복을 입어야 한답니다. 지구와 함께 꼭 붙어서 자전하는 친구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달이에요. 달의 모양에 따라 이름이 달라지는데 그럼 지금부터 한번 정리해볼까요? 왼쪽 반만 보이는 하얀 달, 왼손으로 오므린 모양의 금음달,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삭, 오른손으로 오므린 모양의 초승달, 달의 오른쪽 반만 보이는 상현달, 달이 동그랗게 다 보이면 보름달. 친구들, 우주라는 곳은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엘리는 우주 여행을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 주세요. 엘리랑 약속!